농업 생산성의 증대, 이모작의 보급. 식hen 정치가 안정을 찾아가게 되자 이 시기 경제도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된다. 무엇보다 농업 생산성의 향상이 두드러졌다. 쟁기, 괭이, 낫 등 양질의 농기구가 널리 보급되고 소, 말도 경작에 이용되었다. 왜 철제 농기구를 사용하면 농사가 더 잘 되는가? 돌이나 나무로는 최대 10cm 정도까지 땅을 팔 수 있지만 철기를 사용하면 땅을 더 깊이 갈아엎을 수가 있음. 땅을 깊게 파서 새 흙을 밑에서 끄집어내고 지력이 쇠한 흙은 잡초와 함께 땅속에 묻어두면 새 흙의 지력을 이용할 수 있고 밑에 파묻은 잡초들은 나중에 거름 역할을 하게 된다. 때문에 지력을 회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상당히 단축되게 되어 농사를 짓고 2, 3년만 묵히면 다시 같은 땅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철제 농기구를 이용해 땅을 파는 방법에도 한계가 있었다. 왜 그러는데? 보통 작물의 뿌리는 20cm 깊이까지 뻗어 있거든. 사람의 힘으로는 그 정도 깊이까지 흙을 파헤치기가 쉽지 않아. 때문에 지력이 쇠한 땅을 완전히 갈아엎으려면 가축의 힘을 빌려야만 했다. 가축을 사용해서 깊이갈이, 즉 심경을 할 수 있다면 농사를 짓고 1년만 묵혀도 다시 같은 땅에 농사를 지을 수 있었다. 인분을 비료로 사용하는 시비법도 이때부터 등장하게 된다. 이때부터 똥을 모으기 위해 농가에서는 화장실이 만들어진다는. 인류의 농업 발전에서 거름주기는 그야말로 혁명이었다. 소모된 지력을 똥의 영양분으로 다시 채워주는 혁신적인 방법. 이제는 땅을 묵히지 않고도 매년 같은 땅에서 농사 지을 수 있다는. 그런데 유럽에서는 동양에서처럼 인분이 거의 사용되지 않았다. 왜 그럼? 유럽은 농업과 목축을 같이 했기 때문에 가축의 변을 쉽게 얻을 수 있었거든. 반면 동양에서는 가축이 부족해서 인분을 주로 사용했던 것임. 좀 더러운데?
하지만 인분을 사용했기에 동양에서는 화장실 문화가 중세시대부터 발전하게 된다는. 반면 서양에서는 중세시대 내내 화장실을 모르고 살았다는. 아, 그래서 중세 유럽 거리가 똥 천지였구나. 창밖으로 던져버리는 유럽의 요강 비우는 모습이다. 다만 인분을 주된 비료로 사용했기 때문에 중근세 동양 사람들은 만성적으로 기생충에 시달려야만 했다. 하지만 이보다 획기적인 부분은 논농사가 일반화됐다는 점이다. 논농사가 보편화되면서 가을에 보리, 봄에 벼를 심는 이모작이 가능하게 되는데 일본에서 이모작이 전국적으로 확산된 것도 이 무렵부터였다. 논농사를 하게 되면 뭐가 좋은데? 식물이 자라는 데 필요한 영양소는 토양에만 있는 게 아닌 사실 관개용수나 빗물로 공급되는 것도 상당하거든. 그랬어? 논이나 밭에 화학비료를 주지 않고 천연비료로만 길렀을 때 논벼 78%, 밭벼 38%, 보리는 39% 수확을 올렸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 아, 논 자체가 영양분 덩어리였군. 논농사가 얼마나 탁월하냐면 같은 땅에서 1년에 두 번 농사를 지어도 될 만큼 지력을 보충해준다. 때문에 전통시대 쌀농사 지역에서는 유럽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이모작을 할 수 있었던 것이다. 따라서 가마쿠라 시기 일본의 인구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된다. 또한 모내기를 할 수 있으면 수확할 때 편리하기 때문에 노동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의문이다. 왜 한반도는 일본보다 인구가 적었단 말인가? 사실 13세기 고려시대나 가마쿠라 시대나 농업의 기술력은 엇비슷했다. 모두 심경을 했었고 시비법이 있었음. 일본이 이 시기부터 수차를 이용했다지만 그게 커다란 원인일 수는 없었다는. 그렇다면 일본의 땅덩어리가 더 넓어서 그런가?
아니다. 그건 잘못된 통념이다. 경작지 면적만 놓고 보자면 전통시대 일본과 한반도는 엇비슷했다. 일본은 산지 비율이 한반도보다 더 높거든. 19세기 말 일본의 경지 면적은 330만 정보. 일제가 토지조사를 완수한 1918년 조선의 경지 면적은 약 470만 정보이다. 지금도 남북한을 합한 경지 면적이 홋카이도를 포함한 일본 전역보다 근소하게 더 크다. 헐, 의외네. 즉, 일본이 우리보다 땅이 넓어 인구가 많았던 것은 결코 아니라는 얘기다. 그렇다면 그 이유는 바로 논농사에 있었다. 일본은 일찍부터 논농사가 일반화되어 2모작, 3모작까지 가능했던 것임. 반면에 우리나라는 조선 후기까지 밭농사가 논농사보다 주류였다. 조선시대 논밭의 비율. 그 이유는 수리시설이나 수차 등의 기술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봄철 강수량이 일본보다 현저히 낮기 때문에 논농사의 부담이 컸던 탓이다. 초반 강수량이 없어서 물이 부족하면 논농사는 실패하게 된다. 3에서 5월 강수량이 한반도는 일본 열도의 절반 수준임. 그래서 조정에서 논농사를 금지했던 것이다.